지금은 밥 먹으러 지금은 밥 먹으러 가. 헐. 네.
광어예요. 광어입니다.
おいしい。
참돔입니다. 돔이에요. 참치 윗살이에요.
야미.
잿방어예요. 여름방어입니다. 여름방어입니다. 잿방어예요. 잿방어입니다. 여름방어입니다. 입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새우튀김 초밥이에요.
음, 맛있다.
덮밥이에요. 안쪽에 들어가 있는 거는 흰살 생선 고등어밥 썰은 거랑 맛살, 아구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구간 비빔밥 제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새우는 세 분으로 안 드리면 되나요? 이렇게 세 분?
네.
네.
아, 통새우.
두 분의 식사는 맛있게 드셨나요?
통새우 못 먹는 거지.
네, 감사합니다.
생, 생이라고 하셨어?
네. 천천히 정리하고 디저트 준비해드릴게요.
아빠랑 나는 안 되나?
네, 디저트. 두 분 정리해주시고 디저트 주세요. 참치 대뱃살이에요. 통새우입니다.
맛있다. 참치 대뱃살입니다.
새우요. 전갱이에요. 아지라고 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붕장어입니다.
그래. 아니요, 지금도 괜찮아.
안하고예요.
감사합니다. 이건 뭐예요?
붕장어입니다. 안하고예요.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응.
그럼 하나 더 먹어, 된장.
지금 배불러.
응.
붕장어예요. 안하고입니다. 꼬다리로 하시는 분 계실까요?
두 분 식사는 잘 드셨을까요? 잘 정리해드리고 디저트까지 준비해드릴게요. 저희 지금 할인 이벤트 중이라서 할인 코드
진짜 참치김밥이에요.
<laughs>
네, 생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아, 너 생일이다.
귀엽다, 야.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생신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
ありがとう。
이거 엄마는
후식 아이스크림입니다.
Love you.
행궁동입니다.
천만 원?
그치? 밀크 귀여워. <laughs>
어. 내 이걸 왜 해야 돼?
밀크야! 밀크! 가자.
응.
어.
어? <laughs> 이거랑 이거 하나 먹자.
저희 망고 케이크랑 어, 프레지 케이크 하나랑 일단 아메리카노 연하게 두 잔이랑 그냥 하나랑요.
캐모마일 아이스 하나랑요. 자몽. 자몽에이드 하나 주세요.
자몽에이드요. 네, 결제 도와드릴게요.
네.
야외에서 드시죠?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카페에서 음료를 주문 완료한 상태이고요. 고양이도 있어요. 안녕. 어, 뚱냥인데 뚱냥이? 귀여워. 우리 밀크.
얼굴,
아, 진짜?
밀크야.
얼굴 한 대만, 한 대만 맞았냐?
미, 아니, 아니 강아지가 이래?
땅땅땅. 아니,
아니,
고양이가?
고양이가.
고양이가
밀크야 일로.
겁도 없이?
응.
밀크 얼마 때리는데.
밀크 일로.
정말?
그러니까. 고양이는 그런 거 신경 안 써.
밀크야 일로.
웬일이야?
또, 떠는데?
불, 불안해한다. 없어. 다 먹였어. 아,
너무 이쁘다.
이렇게 음료랑 케이크가 나왔습니다. 음. 요거는, 요거는 이거 뭐지? 비닐 벗기지 않고 그냥 퍼먹는 게 맛있대.
어, 얘는.
어, 둘 다.
음.
자, 가져가쇼, 다들.
케이크 먹을까?
음.
음, 음.
엄마, 벌써, <laughs> 벌써 다 먹었어? <laughs>
내 거 좀 먹어. 어. 나 많이 안 먹으니까 원래.
엄마 데이트 나온 남자친구 같아.
자기야 고마워.
아니, 진짜 일 분도 안 돼서 먹네?
자, 좀 더 먹어.
진짜 목말랐어?
많다.
아니 커피를
커피가 먹고 싶었나 보다.
오늘 막
맨날 하루에 막 한 잔, 두 잔씩 먹는데 오늘, 오늘 한, 한 잔도 못 먹었잖아.
나도 그래. 나도 그래. 근데 약간 커피 중독됐어.
망고, 망고 케이크.
그때는 바로 살아나버려.
어, 망고 케이크 맛있다. 나 이거 엄마 때문에 일부러 시킨 거야. 망고 좋아.
난 딸기 좋아. 괜찮던데?
그냥 딱 적당해.
그니까, 그니까.
밀크야, 물 먹자. 밀크. 밀크, 물 먹자.
내려놔.
목말랐나 봐.
어, 그랬나.
<laughs> 귀여워. 그림 같다, 그림. 여기도 있지롱. 이제 행궁동의 마지막 코스. 저는 사실 여기 때문에 행궁동 오는 거거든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헐, 귀여워. 음, 뭐야? 바로 여기입니다. 줄이 엄청나요.
예, 오리지널 그리고 초코 인절미 옥수수 아이스크림으로 네 개 주시고요. 그리고 초코 추러스를 기본으로 하나 주세요. 네네, 포장해 주세요. 맞아?
응.
음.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어.
자, 하나씩 들어.
와우. 여러분, 바로 이거예요. 슈플러스라는 추러스입니다. 저는 웨이팅이 좀 있고요. 근데 빨리빨리 빠져서 괜찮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그쵸?
왜 이렇게 맛있지? 내가.
음.
아, 지금 보니까 연유를 뿌린다.
음.
어, 반죽은 다 이렇게 해놨다가.
진짜 맛있어.
근데 얘네는
다 씻었어. 일로, 일로, 밀크 일로, 밀크 일로. 밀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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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 줄게. 일로, 밀크 간식 먹자. 일로, 간식 줄게. 힘들어가지고.
나는 반하고의 맛이 삼한 맛이네.
튀김이어서 튀김이 맛있는 건 알겠.
영상이야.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고마워.
맛있습니다.
잘 먹을게.
잘 먹을게요. 오빠 잘 먹을게. 이게 뭐야? 이거 아빠 뭐 시킨 거지? 비빔막국수?
메밀국수.
음. 음.
넓은 면이 아니고 이 면이면 칼국수도 괜찮겠다.
와, 너무 맛있다.
나는 넓은 면인 줄 알고 칼국수 시켰더니.
너무 맛있는데? 근데 나 천천히 먹어도 돼?
음.
맛있다. 이게 진짜 맛있네, 아빠 거가. 누가?
아니, 진짜 쫀득쫀득하다.
응?
쫀득쫀득해.
이건 메밀로 만든 거야. 국물을 진짜 잘 낸다.
다들 다 먹었어요. 전 아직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말이죠.
자주 먹는 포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유리 흑미 도마살이고요. 오이 한 개, 오이 고추, 기름 뺀 참치, 이거는 스리라차 마요 소스예요. 한 숟가락. 스리라차랑 마요네즈를 섞은 거예요. 두 숟가락 정도 넣어줄게요. 참기름 깨까지 뿌려주면 완성! 어, 이거는 기호에 맞게 김이나 뭐 계란도 추가해서 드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자주 만들어서 먹어요. 아이스티랑 같이 먹어볼게요. 이거 손! 이거 콩! 이거 하이파이브! <laughs> 뿌이! 음.